수고하셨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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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홍건 선수 오늘 경기 전에 좋은 기운 가져와서 팀에 보탬되고 싶다 하셨는데 바로 선취점 내주셨어요.
아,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좀 너무 긴장됐었는데 어쨌든 이겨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오늘 멀티 안타 치셨잖아요. 오, 선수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아, 네. 오늘 중요한 경기인데 위닝 시리즈 가져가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저희 가을 야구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선수들이랑 네, 최선을 다해서 남은 경기 꼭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생일 축하드립니다.
오늘 이 타점 경기 보여주셨는데 소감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좀 팀이 필요할 때 점수를 낼 수 있게 돼서 그게 좀 기쁜 것 같아요.
찍어도 되나요?
찍고 있잖아요.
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
랜더스에서 써주신 거예요?
아니, 이지영 코치 뭐 지인이 이렇게 기록들 다 이렇게. 이지영, 이지영 코치 뭐 아시는 분 같은데?
아, 오늘 혹시 가볍게 어떠셨는지?
뭐가요?
그냥 전체적으로요.
팀이 이겨서 좋은데요. 네.
문학 마지막 함께 하셔서 어땠는지 궁금해요.
뭐 아직 크게 잘 모르겠어요. 네, 뭐 마지막인데 뭐 아직 뭐 크게 실감이 나질 않아서.
수원에서 뵙겠습니다.
선수들.
엄재 선수 되게 좋아하시던데 뭐라고 하신 거예요?
저요?
네.
잘 던졌다고. 잘했어요. 항상 잘해주니까.
한마디 해주세요.
뭐 항상 잘하네. 원래.
조심히 가세요.